일반 서민들 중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없고 개당 단가의 부담감 때문에 큰 목돈이 아니라면 시간 대비 효율도 떨어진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수익률은 높고 비트코인보다 가격은 저렴한 알트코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잡은 알트코인 과연 얼마나 오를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얼마만큼의 돈을 안겨줄 수 있을까요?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코인 투자를 하면서 그동안 답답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가 앞으로 잡아야 큰 돈을 벌 수 있는 코인 종목, 거래소 정보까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꼭 아셔야 되는 중요한 정보 하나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업계의 역사적 승리라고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미국의 첫 암호화폐 법안인 지니어스 액트 법안이 탄생되었는데요. 이 지니어스 법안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얼마나 큰 사건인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나요? 표면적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하는 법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용의 틀을 구축해 사용 촉진을 위한 법안입니다. 이미 트럼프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고 제이피 모건과 시티그룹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진입을 선언하고 나섰는데요. 가상화폐 시장 이번 법안 통과로 수백 년간 자리 잡았던 결제 수단의 판도를 바꿀 역사적 발판을 마련하게 된 셈입니다. 정확하게는 전 세계 은행, 금융계가 뒤흔들리고 국가, 기관이 아닌 우리 서민들도 천문학적인 큰 돈을 벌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회의 시장, 우리가 또다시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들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변화 속에서 새로운 경제 모델을 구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에게도 단돈 만 원, 십만 원이라는 작은 투자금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선 이 코인을 알려드리기 전에 현재 전 세계가 통합되어 사용하는 유일한 화폐가 달러죠. 달러는 미국의 화폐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달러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금융 거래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 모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진 건데요. 근데 최근 시장이 변화하면서 기존 달러와 화폐를 대체할 만한 수단이 나오게 되었고 많은 나라들이 탈중앙화를 외치며 그 대체 수단으로 언급된 것이 바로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대표적인 코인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테더 코인이 되겠는데요. 실제 일 달러 가치와 연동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예를 들면 달러의 환율이 천사백 원이라고 했을 때 일 테더도 천사백 원이 되며 환율이 천삼백 원으로 떨어지면 일 테더도 천삼백 원이 되게끔 연동되어 있다는 거죠. 이미 테더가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미국은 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따로 만들어 통과를 시켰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테더 자체를 만든 곳이 테더 리미티드란 법인 회사로 민간 기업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아주 오래전부터 달러라는 화폐 하나로 많은 주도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로 달러를 대체할 수 있어진다면, 만약 테더와 같은 민간 기업들이 자신만의 주도권을 가지고 다른 정부와 협약을 맺게 된다면 미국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이건 정말 최악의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코인 자체도 미 연방, 미 주정부가 직접 컨트롤하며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시키려는 건데요. 아무리 그래도 전 세계 제일의 강대국인 미국이 왜 이렇게까지 코인 문제에 있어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걸까요? 그만큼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하나의 투자 시장으로서 인정받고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축통화로 인해 모든 분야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던 미국이 주도권을 잃게 된다면 단순히 가지고 있던 걸 잃는 게 아닌 더 많은 걸 잃게 된다는 거죠. 그 증거로 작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연달아 이티에프 승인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모든 암호화폐 국가 중 리더로서 움직여야 한다고 발표했었는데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어집니다. 이제부터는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 발행하여 미국뿐만 아니라 홍콩, 중국, 러시아, 심지어 한국도 전부 미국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 하려고 한다는 거죠. 화면에 보이시는 이 스테이블 관련된 코인이 오늘 알려드릴 바로 그 코인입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 하면 테더나 유에스디씨를 많이 알고 있을 거고 이 두 코인이 스테이블 관련해서는 굳건하게 자리를 잡고 있긴 하지만 민간 기업이라는 이유로 미국과의 스테이블 사업에서 제외되었으며 현재 가장 뜨겁게 이슈화되고 있는 리플도 스테이블 사업과 씨비디씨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리플이 시총 순위가 높고 송금과 씨비디씨 관련해서 기술력을 갖춰가고 있긴 해도 미국의 에스이씨가 걸어왔던 소송 때문인지 미국이 아닌 리플은 다른 나라들과 씨비디씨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리플이 아닌 미국에서 직접 발행한 코인을 디지털 화폐로 연동시켜 지금의 달러와 같이 전 세계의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겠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린 이 코인이 미국에서 직접 발행한 코인인데 이게 벌써 발행까지 끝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미 미국 하원 의회에서는 통과된 내용이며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까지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동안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최초의 암호화폐 관련 법안이 탄생하게 된 건데 제가 해당 내용은 진짜 어렵게 구한 거고 언론이나 매체에 비공개된 내용으로 정말 소수정의 인원들만 알고 있는 정보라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현재 발행 초기로 우리나라 돈으로 일 원도 안 하는 금액인데 테더 코인처럼 달러화를 시켜 스테이블 코인으로도 연동시킨다고까지 하니까 이 코인은 현재 달러의 가치인 천삼백 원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천삼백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더군다나 미국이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또한 필수이기 때문에 천삼백 원까지는 무조건 이유 불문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세계 경제를 이끄는 기관인 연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관리하는 에스이씨가 모두 미국의 기관들이기 때문에 이 코인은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기관과 정부가 어떻게든 상승시킬 거라는 거죠. 달러를 대체한다? 그럼 단기간의 상승은 당연한 거고 장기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그에 대한 모든 계획과 세부 내용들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보이시는 바로 이 자료인데요. 이거 어쩔 수 없이 모자이크 처리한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하면 유튜브 측에서 꼭 경고를 보내오더라고요. 그래서 딱 중요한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나온 내용은 즉 달러를 대체할 자격에 대해서 시사해 놓은 자료고요. 연방준비제도인 연준과 국고 그리고 재무부가 실시한 자격심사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리플은 티비디로 미정, 그러니까 승인이 어렵다라는 거겠죠. 현재 달러와 연동된 테더코인마저 미국산이 아니기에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 재무부, 미국 정부 그리고 에스이씨까지 이미 모든 얘기가 끝나 있는 이 코인, 미래의 제이의 달러가 될 거고 현재 가치에서 최소 천삼백 배 이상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코인이 뭐냐 많이들 궁금하시죠? 저도 그냥 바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를 방송으로 여러 번 벌써 올렸었는데 미 정부와 관련된 내용이고 연준의 서류를 공개해서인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 측에서 경고장을 계속 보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백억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단기로도 천 퍼센트는 기본이고 현재 일 달러의 가치까지 올리겠다고 하면 십만 프로, 그러니까 천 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런 백만 원만 넣어놔도 십억이 된다는 거죠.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냥 속는 셈 치고 만 원이라도 투자해보세요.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오천 원, 천 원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 정보는 미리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현재 코인하는 전 세계 인구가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지금 돈을 넣기만 해도 세계에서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선구자가 되는 건데요. 뒤따라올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의 사람들이 우리를 선구자라고 부르면서 돈을 넣어줄 겁니다. 코인으로 인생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은 우리에게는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